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스기능사 필기 신출문제 완벽정복 사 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용기 등의 표시에 관해서 이천팔 년도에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조금 지엽적인 내용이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선박에 해당하는 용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이십사 용기 등의 표시에 관해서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연성 가스 및 독성가스는 용기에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가연성 가스는 연소 가능한 가스이기 때문에 불 표시해 주셔야 되고요. 독성 가스는요, 우리가 마시면 안 되는 가스입니다. 해골바가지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적 이 리터 미만의 용기는 제조자가 정하는 바에 의해서 따라주시면 되고요. 액화석유가스 용기 중에 프로판은 아니고 부탄 용기에 있어서 부탄가스임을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액화석유가스 용기에 있어서는요, 프로판이 주 원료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부탄일 수도 있겠죠. 그때 부탄이다 라고 한다면 부탄가스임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선박용입니다. 선박용 액화석유가스 용기의 표시 방법입니다. 정말 지엽적인 내용이고요. 과거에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신출 문제로 최근에도 출제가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용기의 상단부, 어, 상단부에는 폭 이 센티미터인 백색 띠를 두 줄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숫자 이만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센티미터의 백색 띠 두 줄 이, 이 체크를 하셨죠. 백색 띠의 하단과 가스 명칭 사이에는요, 아, 이 액화석유가스 용기가 일반용이 아니라 선박용이다라는 걸 또 나타낼 수 있도록 선박용이라고 백색의 글자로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색 글자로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 크기로 선박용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오, 육, 칠은요, 간단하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선박용 액화석유가스 용기 표시 방법이 이천팔 년도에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출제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죠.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용입니다. 어떻게 표시를 한다고요? 일단 두 줄 띠입니다. 그리고 이 센티미터였죠. 간격이 두 줄 띠 이 센티미터, 색상은 백색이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삼 과목입니다. 계산 문제가 하나 출제가 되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기액화 분리기 내에는 탄산가스, 이산화탄소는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공기액화 분리장치는요, 우리가 공기 중에 있는 질소, 산소, 아르곤을 추출해낼 수 있는 장치입니다. 어, 이산화탄소는요, 추출해내는 장치가, 어, 추출해내는 가스가 아니라 이산화탄소는 제거해야 되는 가스가 되겠습니다. 잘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공기액화 분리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스는 질소, 산소, 아르곤이고 이산화탄소는 제거해야 된다. 왜? 이산화탄소가 그쵸, 응고돼서 밸브나 배관을 파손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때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제거를 할 거냐? 수산화 나트륨을 가지고 제거를 할 겁니다. 수산화 나트륨은요, 엔에이오에이치로 합니다. 아시겠죠? 분자식이 엔에이오에이치이고요. 이 몰의 수산화 나트륨이 씨에이오투 이산화탄소와 만나게 되면 탄산 나트륨이 생성이 됩니다. 탄산 나트륨 생성이 되고요. 플러스 물이 생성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 개수는 이미 다 맞아요. 한번 검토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나트륨 두 개 있죠? 오른쪽에 나트륨 두 개가 있고요. 자, 왼쪽에 산소 몇 개입니까? 이 플러스 이 해서 네 개가 있네요. 오른쪽에 산소는요, 한 개 플러스 삼 해서 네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탄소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에 탄소 하나 있습니다. 왼쪽에 수소 두 개 있습니다. 오른쪽에 수소 두 개 있습니다. 개수는 다 맞아요. 이게 바로 이산화탄소를 수산화 나트륨으로 제거하는 방, 방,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체크해서 여러분들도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풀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나트륨의 원자량을 알고 있어야만 풀 수가 있습니다. 나트륨의 원자량은 이십삼입니다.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나트륨은 이십삼이다. 자, 그러면 수산화 나트륨의 분자량 계산해 볼까요? 이십삼 플러스 산소 십육이고요. 수소 일입니다. 계산기 두들겨 주시면 십육, 어, 삼십구 플러스 일 해보시면 사십이네요. 수산화 나트륨 요 자체의 분자량은 사십이 되는데 그게 이 몰에 필요하다. 따라서 이 곱하기 사십 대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은요, 십이짜리 하나와 십육짜리 몇 개? 두 개 있다. 십육 곱하기 이 해서 사십사네요. 사십사. 이 몰의 수산화 나트륨 이 곱하기 사십을 가지고 사십사 킬로그램을 제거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은 조금 가져와서 비례식 세워주셔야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 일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몇 킬로그램의 수산화 나트륨을 가해야 하는가? 우리가 구해야 되는 X를 요 왼쪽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이 수산화 나트륨이면 오른쪽 부분에서도 왼쪽이 수산화 나트륨이어야 되고요. 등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이 이산화탄소면 여기도 오른쪽이 이산화탄소여야 됩니다. 자, 따라서 안에 있는 거 곱한 거와 밖에 있는 거 곱한 게 같다라고, 그쵸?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십사 엑스는 팔십이다. 따라서 X는 사십사분의 팔십으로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이 문제는 매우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산화탄소를 제거를 할 거예요. 수산화 나트륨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쵸? 반응식 세워주셔야 되는데 그때 무엇이 생성되는지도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나트륨의 원자량도 추가적으로 암기가 되어 있어야만 푸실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매우 매우 어려운 문제이고요. 향후에 여러분들이 출제가 되면 푸실 수는 있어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